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전도사님이 사랑해 이렇게 표현했는데 전도사님은 솔직히 좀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항상 생각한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우리를 더욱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 예수님을 감사하며 생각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큐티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을게요. 사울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곳의 제자들과 어울리려 했으나 그들은 사울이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모두 사울을 두려워했습니다. 바나바는 사도들에게 사울이 길에서 주님을 본 것과 주님께서 사울에게 하신 말씀과 사울이 다마스커스에서 담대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한 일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울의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너무 무서웠어요. 왜 그럴까요? 스데반을 집사님을 비롯한 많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고통을 준 게 바로 사울이었기 때문이죠. 제자들은 사울의 옛 모습을 떠올리며 사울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믿지 않았어요. 이때 바나바는 사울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과 복음, 다마스커스에서 복음을 전한 일들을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바나바는 제자들이 서로 사랑으로 채우고 또 이를 통해 사울이 복음 전파에 더욱 힘쓰기를 바랬던 것이죠. 과거의 모습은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은 변화된 사울을 바나바는 믿었기 때문이죠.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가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내 모습은 어떠했나요? 변화가 있나요? 사랑으로 아마 가득 찼을 거예요. 하나님을 믿게 되면 우리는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안에서 변화가 있게 되고 우리는 사랑을 전하는 전달자가 되기 때문이죠. 서로 함께 사랑하며 서로를 세워가는 우리 바나바 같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도 어린 시절에 하나님을 믿기 전에 정말 친구들에게 못된 행동을 했던 적이 있었답니다. 그것들을 다 반성하고 친구들한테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던 기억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만났으니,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었으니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올바른 복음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내일도 신나고 재밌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올게요. 안녕!